왜냐면 스물다섯 살이 넘으면 레이븐은 딜을 못하거든.
야, 웃겨서 죽었는데? <laughs> 웃겨서 죽었는데?
아, 파일럿 차이가 좀 심해?
어, 이거.
원래 옛날에 안톤 레이드 시절에 로드 오브 레인저 레이븐이 있었거든?
네.
그게 템 옵션. 원래 옛날에 안톤 레이드 시절에 로드 오브 레인저 레이븐이 있었거든?
네.
그게 템 옵션이
어,
열려 있었을 때 먹으려고
키를 command로 써야 해. 그래서 로울의 레이븐이 나이를 물어봤어.
어, 나왔다. 봤나?
해치 열어놨는데요.
아이템 못 죽겠네. <laughs>
못 부수나?
기가전사일 수도 있다.
야, 너 나 조인되게 설정을 해줘야 된다.
매달리
조인돼서 설정을 해야 된다고?
허락을 해줘야 된다는데.
뭐?
야, 씨발년아.
나 소방사 있어.
오케이.
돈 내놔.
팔리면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특성 포인트는
뽀찌 끔해.
뭐야?
바로 뽑기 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이 근데 왜 안 팔리냐 바로?
바로는 안 팔리지 미친놈아.
사용 가능.
아, 업그레이드 최대로 팔렸네. 왔네 근데.
아, 야, 유리한
팔렸어?
아니,
특성이랑 불리한 특성을 설정해야 돼.
안 팔리는데?
그래도 영을 맞춰야 돼.
아,
대박.
기본 팔이 있네 얘는. 어,
야, 이거 피격시 엄마옴.
엄마?
<laughs>
씹어. 스토리 검재.
가방 찾아?
어.
그럼
색을 장착하면 뭐야? 장착이 안 되는데?
<laughs>
허섭인가?
아니 가는 집마다 다 잠겨 있어.
아이씨.
아니 색이 왜 장착이 안 될까?
지원금 고고.
아니 너 어딨냐 이거. <laughs> 널 만나고 싶은데.
나도.
비천님 가지 마시고 여기 한번 이렇게 고기 좀 비춰줘요.
예. 무빙. 어, 잠깐만, 잠깐만.
다 막고 있는 거 아니에요?
진우야, 우리가 존버를 잘할 수 있을까?
당연하지.
야, 씨. 아, 씨. 아, 으아.
<laughs> 아까 존나 쌌지?
자, 검색을 해보걸까?
<laughs> 들어가.
백.
<laughs>
아 이거 어디 지내야 되지 여기서?
아, 존나 아파, 씨발.
못 쓸 것 같아?
으아. 입니다. 뭐야, 해결했네.
캠프파이어 장비.
이제 가면 되겠군요.
제너럴에.
제너럴에는 방 걸리나 보네.
<laughs>
여기 사람들 집에
아니, 아드 때문에 더 빨라서 적응이 안 되네, 이거.
응급 응급 응급처치할 수 있는 그런 거 없나?
아 잠깐 씨, 야, 씨. 야, 너 일로 와.
<laughs> 개사기충.
그래, 생각해보면 진짜 중요한 게 있었어.
아, 도끼 좋다. 근데 한 방이네.
어? 여기서 먹었는데 이번엔? 아닌가?
뭔지 알아?
야, 근데 왜 이렇게 내가, 내가 더 아프냐?
백오십팔. <laughs>
<laughs> 내려가. 도망가. 뭐야?
아, 지도 좀 찾아봐야겠다.
뭐야.
키 먹어놨어.
아이, 뭔,
뭔데 그게?
<laughs> 여기까지.
여기, 여기까지 해야 되나?
야, 내용 믿어?
딱, 딱 게임의 신이 여기까지 하라는 뜻이네.
지도 없이 하기 너무 빡세다 이거.
지도 맵 모드가 있음?
찾아볼래.